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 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6월 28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의회는 26일 2분기 문화가 있는 날 행사로 세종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다큐멘터리 영화 어른 김장하를 단체 관람했습니다. 어른 김장하는 지역 지상파 작품으로는 최초로 2023년 백상예술대상 TV 부문 교양작품상을 받은 영화입니다. 경남 진주에서 한약방을 운영하며 번 돈으로 학교를 설립하고 사회 다양한 분야에 후원하는 등 지역사회에 크게 이바지한 어른 김장하에 대한 이야기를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엮었습니다. 영화 관람 후에는 감독과의 만남을 통해 영화를 제작한 김현지 감독이 영화의 의미, 등장인물에 대한 시선, 사회적 함의 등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관람을 마친 세종시의회 의원과 직원들은 김현지 감독에게 질의하고 답변을 경청하는 등 함께 대화를 나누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행사 후 이순열 의장은 지역사회에서 큰 어른이 사라져가는 시대다. 좋은 어른의 영향력으로 사회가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 되새겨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 아울러 저를 포함해 오늘 동참하신 여러분 모두 영화를 통해 부의 환원이 가지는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전했습니다. 행복청은 27일 정례 브리핑을 통해 행복도시의 체류 기능을 확충하고 도시 활력을 증진시키기 위한 나성동 숙박시설 집적 지역의 토지 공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숙박시설 집적 지역은 나성동 남측 갈매로 인근에 위치한 CL 1부터 5 블록으로 세종예술의 전당, 국립박물관 단지, 국립세종수목원 및 중앙공원 등 주요 관광자원 등이 인접해 있으며 다양한 유형의 숙박시설 도입을 유도하기 위해 올해 하반기부터 단계적으로 공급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행복도시 내 운영 중인 숙박시설로는 어진동에 위치한 코트야드 바이 메리어트 호텔, 베스트 웨스턴 플러스 호텔, 라고바움 등 총 5개소가 있으며 신라스테이는 올해 준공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최근 세종시를 방문하는 방문객의 증가 추세와 인근 지자체의 숙박시설 현황 비교, 26년 국제정원 박람회 및 27년 세계대학 경기대회 등 국제행사 개최 및 제7차 세종권 관광개발 계획 등을 고려하면 26년까지 약 2,000호실 수준의 공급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에 올해 하반기 내 약 500에서 700실 공급이 가능한 숙박시설 집적지역 6개 필지를 우선 공급하기로 하였습니다. 나성동 숙박시설 집적지역은 밀집된 숙박시설 등을 계획적으로 개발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지역으로 어반 아트리움 등 기존 상권과 인접하여 상권 간 연계 및 상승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번 공급 이후에는 공급 결과 모니터링과 나성동 미공급 사업 업무용지 기능 조정 방안 등에서 도출된 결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남은 지역의 추가 공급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한편 나성동 숙박시설 집적지역 도시계획 변경안의 주민 의견 수렴은 행복청 누리집 알림 소식을 통해 7월 1일부터 7월 15일까지 2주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문체부와 해수부는 7월 1일부터 7일까지 전국 14개 등대, 국립등대 박물관 등 총 21개 장소에서 열리는 제1회 대한민국 등대주간을 계기로 우리나라 관광 콘텐츠 홍보를 강화하는 데 힘을 합칩니다. 해수부는 세계 등대의 날을 맞이해 올해부터 매년 7월 첫째 주를 대한민국 등대주간으로 지정하고 전국에서 다채로운 문화 행사를 진행합니다. 세계 등대의 날은 선박 안전을 위한 등대의 중요성과 해양 관광으로서의 가치를 국민에게 널리 알리기 위해 제정된 날입니다. 해수부는 행사 당첨자에게 등대 숙박권 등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 989 오늘의 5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